자, 첫 번째 책 제목은 건강한 헬시.
건강한 헬시.
음, 건강한 헬시를 읽어볼게.
나도 볼래.
건강한 헬시. 헬시라고 해야겠지?
헬시,
영어로 하면 healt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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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healthy, healthy 이렇게 될까?
헬시,
헬시, 헬시, 헬시라고 읽어볼게.
헬시, 해피, 해피라고
헬시는 아주 건강했어요. 이야, 잘한다.
해피.
Happy, happy.
어, 헬시, 얘는 뭐지?
헬시.
헬시, 헬시니까 해피,
음. Healthy, healthy, healthy.
해피, 해피. 응. 아프리카 뭔데?
<laughs>
아프리카 뭔데? 이거 아치, 아, 지나가고 싶어.
시작해볼까?
어, 장난이야, 장난.
알았어. 헬시는 아주 건강했어요.
왜?
왜 그런지 이제 이유가 나오는 것 같아.
응, 응.
들어볼래요? 음식은 적당히 먹고 운동도 열심히 했어요. 틈만 나면 달리기를 하거나 여러 가지 운동을 했지요. 그 덕분에 헬시는 아빠보다 훨씬 건강했답니다.
이거 나 봤잖아.
맞아. 어느 날 아침 헬시가 말했어요. 아빠, 안녕히 주무셨어요? 그런데 지금 튀김 드시려고요? 요새 아빠 몸무게가 꽤 늘었잖아요. 아빠가 말했어요. 어, 그 그래. 잘 잤니? 아, 이번 일요일에 크리켓 경기가 있는데. 헬시가 냉큼 끼어들었어요. 크리켓 하시려고요? 하지만 아빠는 몸이 안 좋은데. 그래도 걱정 마세요. 며칠 동안 제가 튼튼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저한테 맡기세요. 먼저 음식을 조절해야 돼요. 헬시는 아빠의 아침 식사를 쓰레기통에 싹 버리면서 말했어요. 시리얼과 우유 한 잔을 드세요. 건강에 아주 좋아요.
싫어요. 아, 생각만 해도 맛있겠다.
시리얼 먹고 싶어?
응.
그럼 우리 학교 안 가는 날 시리얼 먹을까?
아, 그래? 좋아.
좋아.
자고 일어나서 아침.
응, 번개맨 하는 날, 그치?
어, 맞아.
응,
번개만 보는.
응, 응. 좋아.
아싸.
하지만 아빠는... 헬시는 밖으로 뛰어나가며 말했어요. 딴소리 하지 마세요. 다 드시면 같이 달리기 하러 가요.
달리기 연습도 해야 돼. 아, 생각해도 끈.
달리기 연습하는 게 왜 생각만 해도 끔찍해?
나 달리기 시험 학교에서 체육관 때 해봤거든.
음, 어디서 했어?
그래, 학교에서.
어린이집 안에서 했어?
응.
오.
어, 어. 그래가지고 한 번 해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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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연습해야 될까봐 너무 걱정 그런다. 다리 아프고, 다리 아프고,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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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그랬어?
아프거든.
그랬구나. 그랬구나. 여기도 달리기 연습을 해야 되나 봐.
왜?
헬시 아빠가 다리가 아픈지 안 아픈지 한번 볼까?
왜 이렇게, 이렇게 했다.
너무 힘들어서 현서야 이렇게 하는 거야. <gasps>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gasps> 이렇게.
왜 혓바닥 이렇게 나오고.
입을 너무 크게 벌려서 혓바닥이 이렇게 튀어나왔나 봐. 이렇게 하는 거야. 오, 그렇지, 그렇지. 아빠가 공원으로 뛰어가면서 말했어요. 헬시, 할 말이 있어. 말하지 마세요. 적당하게 숨 쉬면서 따라오세요. 헬시와 아빠는 공원을 돌아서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 쉴 새 없이 뛰었어요. 집에 도착하자 아빠는 숨이 넘어갈 것 같았어요.
숨이?
어. <gasps> 이게 숨 쉬는 거잖아.
이거를? 숨이 넘어가, 넘어가는 게
진짜 넘어지는 게 아니고 현서야. 이 표현은 뜻이 뭐냐면 숨이 굉...
너무 아니, 아니, 넘어진다고 나 말 안 했어.
아, 넘어가는 거지. 엄마가 넘어진다고 얘기를 해버렸지. 계속 읽어?
응, 응.
아빠, 이제 몸이 가뿐하죠. 그렇죠? 헬시가 물었지만 아빠는 말이 나오지 않았죠. 그날 저녁 아빠가 회사에서 돌아오자 헬시가 말했어요. 아빠, 아빠를 위해 특별 요리를 만들었어요. 두부를 넣은 야채 샐러드예요. 두부라니? 두부를 샐러드에 넣어 먹는다고? 괜찮아요. 몸에 되게 좋거든요. 아빠가 난처한 듯이 말했어요.
저기 헬시, 음, 말할 게 있는데. 죄송해요, 아빠. 목욕하고 일찍 주무셔야 돼요. 잠도 건강에 아주 좋거든요.
두 개, 두 개, 손가락을 두 개, 막대 두 개로 뭐를 만들 수 있을까?
<laughs>
뭐를 만들 수 있을까? 뭐를 만들 수 있냐면, 음, 음, 에, 에뜨, 에뜨, 왕성.
오, 잘하는데?
두 개도 막대 네 개로
응? 응?
막대 두 개로 어떤 거를 만들 수 있을까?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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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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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깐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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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총 만들 수 있지요.
<laughs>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깡총깡총.
막대 세 개로, 막대 세 개로 어떤 거를 만들 수 있을까요?
응?
막대 세 개로, 막대 세 개로 어머, 어떤 거를 만들까요? 막대 세 개로, 막대 세 개로, 막대, 막대, 막대 세 개로, 막대 세 개로, 막대 세 개로 어떤 거를 만들 수 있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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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작은 주먹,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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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거를 만들 수 있지요. 막대 네 개로, 막대 네 개로 어떤 거를 만들 수 있을까? 막대 네 개로, 막대 네 개로 어떤 거를 만들 수 있을까? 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막대 네 개로,
응?
막대 다섯 개로, 막대 다섯 개 사탕을 만들 수 있, 아니 고릴라를 만들 수 있지요. 쿵, 쿵, 막대.
어이, 잘한다.
아니, 이제 읽어봐.
알았어. 그러면 여기부터 다시 읽어볼게.
어?
이튿날 헬시가 아침 운동을 하고 돌아오자 아빠가 텔레비전 앞에 앉아 있었어요. 헬시가 물었어요. 아빠, 뭘 하시는 거예요? 어, 그냥 텔레비전 좀 보려고. 헬시가 말했어요. 텔레비전 보면서 시간을 허비하면 안 돼요. 어서 체육관으로 가요. 헬시는 아빠를 체육관으로 끌고 갔죠. 그리고 아빠한테 역기를 들게 했죠. 달리기도 시켰고요. 그 밖에도 온갖
이렇게 힘들더라 아빠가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너무 힘들어서 힘줄 때 모습이야. 그 밖에도 온갖 이상한 운동을 다 시켰답니다.
나도 응갔다.
아, 현서도 응갈 때 그렇게 해?
응.
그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지금? 어, 너 너무 예쁘게 힘준다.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응. <laughs> 그렇구나.
이렇게.
그것도 모자라 이번에는 수영을 하러 갔어요. 아빠는 수영장 끝에서 끝까지 열 번이나 왔다 갔다 했죠. 그래서 거의 녹초가 되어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우리가 우리가 왜 수영을 잘하는 건 여기 살 있지.
음, 음.
살, 살 덕분에 우리가 어, 물을 다 뛰고 수영을 잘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응.
알려줘서 고마워.
막대 두 개로, 막대 두 개로, 막대 다섯 개로, 막대 다섯 개로 하. 넌 어떡해. 막대 다섯 개는 못하고요.
<laughs>
오늘 웃기지 못하고 뭐할 생각은 아니야.
읽어볼까? 이튿날 아침 헬시는 아빠를 위해 특별히 토스트를 준비했어요. 크리켓 시합이 있는 날이었거든요. 아빠는 아주 튼튼해 보였죠. 헬시, 어, 할 말이 있는데. 아빠 말에 헬시가 말했어요. 나중에 말하세요. 늦으면 안 되잖아요. 자, 어서 가요.
크리켓 경기장에는 아빠네 팀 사람들이 벌써 와 있었어요. 모두 하얀 운동복을 입고 있었죠. 아빠, 어서 옷 갈아입어요. 헬시가 말하자 아빠가 머리를 긁적이며 말했어요. 아빠는 운동복이 없어. 너한테 그 얘기를 하려던 거였어. 아빠는 점수만 기록하거든. 헬시는 여전히 씩씩하게 말했어요. 그래도 저 때문에 아빠가 튼튼해졌잖아요. 내년에는 꼭 선수로 뽑힐 거예요. 그때까지 틈틈이 운동해야죠. 그렇죠, 아빠? 하지만 아빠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점심때 무엇을 먹을지 생각하느라 정신이 없었거든요. 건강한 헬시 이야기 끝!
음, 음,
그 다음 책을 읽어볼까요?
엄마, 이거 밑에 있던 거야?
응. 응.
알았어.
야단법석 야야.
나는 보통 야야.
응, 야야.
야야가 왜 뛰고 있어?
그러게, 왜 뛰는지 한번 볼까? 그리고 팔도 여러 개인데 왜 팔이 여러 개지? 그래서 야야는 팔이 도대체 몇 개야? 다리도?
하나, 둘, 셋, 넷, 네 개인데.
야야는 팔이 정말 이렇게 많을까?
네 개, 네 개.
헉, 우와, 팔도 네 개, 다리도 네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여덟, 여덟 있는데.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반은 네 개고.
응.
하나, 둘, 셋, 넷. 얘도 하나, 둘, 셋, 넷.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 네 개야?
하나, 둘, 셋, 넷.
한번 읽어볼게.
어.
야야는 흥분하면 야단법석을 떨었어요. 자기도 모르게 떠들어대고 우당탕탕 뛰어다니죠. 하지만 야야는 남들이 그런 모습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몰랐답니다. 야야는 목소리도 무척 컸어요. 야야가 소리를 지르면 교실이 쩌렁쩌렁 울렸죠. 그럴 때면 선생님은 기분이 언짢았답니다. 야야는 결혼식장에서 우당탕탕 뛰다가 신부를 넘어뜨린 적도 있어요. 어, 어떡해.
또 극장에서 시끄럽게 떠들다가 쫓겨난 적도 있고요. 야야는 이모네 집에서도 법석을 떨었어요. 커피 탁자를 쓰러뜨리는 바람에 과자를 몽땅 엎지른 거예요. 엄마는 너무 화가 났어요. 야야, 제발 아무 데서나 떠들고 뛰어다니지 마. 그래도 되는 때와 장소가 있어. 교실이나 결혼식장이나 극장에서 그러면 안 돼. 이모네 집에서도 절대로 안 돼. 이튿날 야야는 엄마랑 같이 슈퍼마켓에 갔어요. 야야는 쇼핑카트를 몰고 요리조리 뛰어다니는 것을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야야가 쇼핑카트가 있는 쪽으로 뛰어가자 엄마가 소리쳤어요. 엄마 말 명심해, 야야. 무슨 일이든 때와 장소가 있는 법이야. 야야는 쇼핑카트를 움켜쥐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지금이 그때야? 엄마가 고개를 저었어요. 그래서 야야는 엄마를 따라 얌전히 쇼핑카트를 끌고 다녔어요. 하지만 그건 너무 시시하고 재미없었죠. 야야는 속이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것 같았어요. 어서 마음껏 뛰어다녀도 되는 때와 장소가 나타나기만을 바랬죠. 이번에는 엄마랑 같이 세탁소에 갔어요. 야야가 팔짝팔짝 뛰면서 소리쳤어요. 지금이 그때야? 쉿! 아직 아니야. 엄마가 옷을 찾는 동안 야야는 꾹 참고 기다렸어요. 그러자 옷이 저 속이 점점 더 부글부글 끓어올랐죠. 야야는 이제 눈앞이 핑핑 도는 것 같았어요. 집에 거의 도착했을 때 야야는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엄마, 아빠 왔다. 아빠, 엄마, 지금이야? 지금이 그때야? 야야가 소리치자 엄마가 웃음을 터뜨렸어요. 거의 다 돼가. 야야는 꾹 참고 걸었어요. 뛰지 않으려고 애쓰면서요. 하지만 그리 오래 참때, 오래 참지는 못했답니다.
야야는 현관문으로 달려가며 막 소리쳤어요. 아빠! 아빠! 나야 나! 그러고는 침착하게 물었죠. 지금이 그때예요? 아빠가 말했어요. 그래, 바로 지금이야. 하지만 뒷마당에서만 뛰어놀아야 한다. 야야는 조금 실망했어요. 혼자서 놀려니까 신이 나지 않았거든요. 이제야 마음껏 소리 지르고 뛰어다닐 수 있게 되었는데 말이에요. 야야는 뒷마당으로 갔어요. 하지만 여기저기 뛰어다닐 기운이 없었어요. 소리칠 기운도 없었고요. 그런데 갑자기 커다란 털복숭이 개가 야야한테 와서 달려들었어요. 그러고는 끙끙대며 야야의 얼굴을 할짝할짝 핥았답니다. 야야는 깜짝 놀랐어요. 야야는 하하 웃음을 터뜨리며 털복숭이 개를 토닥였어요. 우리 야단법석 멍멍이구나. 야야는 가자 멍멍아 하고 소리를 높이 외쳤죠. 이내 둘은 멍멍 멍멍 야야 소리치며 신나게 뛰어놀았답니다. 다시 야단법석을 떨면서요. 야단법석 야야 이야기 끝.